안녕하세요. 의성농원입니다. 원래 자두를 첫 출하를 했습니다. 사실은 덜 익은 자두 적가를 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덜 익은 자두, 그린자두를 세 박스를 택배로 발송했습니다. 보통 이런 그린자두는 굉장히 신맛이 나고, 그렇게 해서 이것을 찾는 분들은 더운 나라 필리핀이나 이라크, 베트남 이런 나라 쪽에서 이 신맛을, 그 나라에서는 보통 이것을 소금을 찍어 먹는데 green mango를 대용해서 이 그린자두, 덜 익은 자두를 가끔 찾곤 합니다. 또 출산을 앞둔 그런 여성에게도 가끔 이렇게 찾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의성농원은 해마다 꼭 서너 박스씩 발송하고 그런 게 하고 있는데, 지금은 사실 적가를 다 했기 때문에 혹여나 의성농원으로 신맛이 강한 자두를 찾고자 하는 분들은 먼저 가격을 물어보고 상황에 따라 가지고 익기 전에 또 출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차후에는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지금 이렇게 그린 자두는 이제는 적가는 다 한 상태지만은 혹여나 꼭 필요하시다면은 가격에 맞추어 가지고 발송을 할 수 있도록 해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